안녕하세요. 저는 꽃사랑입니다. 네, 오늘은 허니브레드 빵을 만들 거예요. 빵. 네, <laughs> 허니브레드를 만드는 게 아니라 빵을 만들 거예요. 자, 오늘은 일단 준비물을 소개할게요. 아, 이거 미미 고양 있잖아요. 이거 괜히 있어요. 지워야 되는데 어떻게 지우개를 줄까? 지울 수 있던데. <laughs> 일단은 준비물 소개할게요. 풀점 준비해 주시고요. 이렇게 짤꽃 그런 거 준비해. 근데 저 이거 잘못 샀어요. 다이소에서. 이렇게 돼요. 보실래요? 이렇게 크게 보신다면 이렇게 되거든요. 그래서 별로 좋진 않는데 그냥 이렇게 뜯었으면 돼요. 이렇게. 아이고, 안돼! 잘못했어. 이렇게 반대쪽으로 뜯었으면서 그냥 별로 그렇게 좋진 않아요. 네, 그렇게 나쁘진 않아요. 네. 근데 목공풀 준비해 주시고요. 이거는 빵 모양 만들 거고, 이거는 유광 바니쉬가 없어서 네, 이거를 그냥 이렇게 투명하게 만들 거. 네, 그리고 황토색 물감 준비해 주시고요. 그럼 저는 그냥 옐로우 오버컷 할 거고요. 뭐 칼, 커터칼 뭐 그런 거 준비해 주시면 되고요. 잠시만요. 떼질 많은데 왜 안 떼지냐. 아이고, 어떡해. 오, 됐다. 재밌다. 그만해야 되겠다. 네. 이렇게 해주신 다음에 그리고 이건 계속 이거 뭐 묻어요. 그리고 이쑤시개는 이거 목공풀로 이렇게 빵 이렇게 할 거고, 이거는 채색해주는 거 이렇게 할 겁니다. 아이고, 계속 떨어져. 이거 일단 빵 모양 틀부터 만들게요. 네, 일단 풀 좀 준비해 주시고, 일단은 이거를 떼서, 자, 이거를 오늘은 <laughs> 묻었다.
잠시만요. 아. 헐, 뭐야. 손 엄청 많이 묻어요. 좀 떼준 건데. 그리고 조금 작게 할 거라서 그래서 반 좀 뗄게요. 헐. 잠시만요. 제가 지금 스캔 좀 할게요. 괜찮겠지 뭐. 기름기라 해야 되나? 이렇게 미끄럽지? 기름인가? 기름은 아닐 텐데. 기름같이 뭔가 좀 기분이 이렇게 미끄러워요. 그래서 별로 그렇게 좋진 않아요. 아, 이거 모양 만들기 전에 이렇게 채식부터 할게요. 이 플라스틱 점토로 만들면 엄청 딱딱해진다고 해서 저는 풀점으로 해보겠습니다. 첨점으로 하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좀 딱딱한 걸 원해서 네, 저는 이번에는 딱딱한 걸로 해보겠습니다. 저 이거 잘 되면, 빵이 잘 되면 허니브레드 그 영상을 올리겠습니다. 뭐야? 근데 이게 잘 될까요? 영상 올려야 되는데. 이렇게 해서 제가 좀 채식을 하고 보여드릴게요. 네, 색깔을 이렇게 만들었고요. 제가 그 준비물 소개할 때 얘기 못 드린 두고가 있는데, 그건 뭐냐면 스펀지예요. 저 이거 살짝 세식을 살짝 할 거거든요. 네, 그냥 네, 이걸로 이렇게 살짝 세식을 할 거예요. 일단은 이거를 동그랗게 해주신 다음에 네모나게 만들어주세요. 네, 이렇게 네모나게 만들었고요. 엄청 작아요, 이게 내 손톱 한 이만한? 손톱이 엄청 작잖아요. 공기랑 비교했을 때 이런 엄청 작죠? 제가 조금 작게 한번 만들어봤어요. 근데 전에는 엄청 이만한 걸로 해놨거든요. 그래서 이번에 조금 작은 걸로 만들어볼게요. 네, 이렇게 되셨으면 이제 채색을 할 건데, 아이고, 그냥 이 물감, 아까랑 똑같은 물감을 한쪽에 짜주셔서 이걸로 살짝 푸딩 같다. 푸딩. 됐고, 그냥 이거 너무 진해요. 그래서 이거보다 조금 연하게. 아이고. 됐습니다. 이렇게 하셨으면 되고요. <clears throat> 조금 말리고 올게요. 아니, <clears throat> 한 머리. 조금 물감을 조금 말려야 되는데 그냥 해도 될 것 같은데. 이렇게 해주셨으면 이렇게 해주셨으면 이거를 네모로 표시를 해야 되는데 이렇게 잠시만요. 근데 이거 표시 좀 내고 올게요. 이렇게 두 개 이렇게 이렇게 하신 다음에 이렇게 모양을 따라서 이렇게 해주세요. 네, 이렇게 해주신 다음에 이렇게 선을 맞춰서 해주시면 돼요. 근데 여기 살짝 비틀어서 조금 이상한데 괜찮은 것 같아요. 이거 조금 약하다. 연하다. 아, 짜증나요. 아, 오빠가 내 이어폰 가져가지고 다 망가뜨려놨어요. 짜증나 진짜. 하, 진짜. 빌려갔으면 제대로 가져와야 될 거 아니야. 진짜. 이렇게 해주신 다음에 이제 목공풀을 해주신 다음에 이쑤시개로 다 발라요. 밑 안 발라줘도 되고 그냥 이렇게 해서 다 발라주시면 돼요. 이걸로 목공풀로 이거 그냥 다 발라주시면 돼요. 바르고 보여드릴게요. 네, 다 했고요. 이거 그냥 마르면 되는데 저희 망쳤어요. 일부러 이렇게 해버렸어요. 네, 마를 때까지 저는 기다리겠습니다. 한쪽에 놔뒀고요. 아, 진짜 짜증나. 우리 엄마 목소리 아니에요. 그냥 봐주는 선생님 목소리 진짜 우리 엄마의 목소리 아니에요. 저거. 네. 그러면 지금까지 꽃사랑의 허니브레드 빵 만들기였습니다. 그럼 빠이.